안녕하십니까. 식품의약품안전처장 오유경입니다. 오늘 제사 차 국정현안점검조정회의에서 보고한 국제기준을 선도하는 식의약 행정 혁신 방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이번 혁신 방안을 마련하게 된 배경과 의미를 설명드리겠습니다. 과학기술의 혁신과 사회 환경의 변화에 따라 바이오, 디지털 헬스 산업은 그 중요성이 날로 커지고 있습니다. 식의약 산업은 생활 필수품으로서의 사회적 가치, 신성장 동력으로서의 경제적 가치와 더불어 팬데믹 대응이라는 보건 안보의 가치까지 포함하는 국가 핵심 산업입니다. 이에 따라 국가가 수행하는 식의약 행정은 국민의 위험을 방지하기 위한 전통적 안전관리를 넘어 새로운 기술을 신속하게 검증하여 국민에게 더 좋은 식의약품을 공급하는 적극적인 역할까지 요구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기존 규제의 틀로서는 신기술 혁신 제품의 특성을 반영하는 데 한계가 있습니다. 우리의 규제 지원 체계는 미국이나 유럽 등 선진국에 비해서 아직 미흡한 점이 있으며 산업 현장의 요구를 지속적으로 논의할 수 있는 규제 혁신 플랫폼이 미비하다는 평가도 있습니다. 식약처는 이러한 상황 진단을 토대로 규제 역량을 글로벌 수준으로 혁신하여 안전이 담보된 신기술의 글로벌 시장 진출을 지원하고 신기술의 혜택을 국민이 신속히 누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식의약 행정 혁신을 위하여 마련한 세 가지 방안을 설명드리겠습니다. 첫째, 신기술 유망 분야에 대한 맞춤형 혁신을 추진하겠습니다. 신기술 발전 상황에 맞게 새로운 길을 제시함으로써 미래를 향한 산업계의 도전과 혁신을 촉진하겠습니다. 첨단 바이오 의약품 분야에서는 엠알엔에이와 같은 차세대 플랫폼 백신과 마이크로바이옴 등 신개념 바이오 의약품의 개발을 촉진하기 위하여 규제를 맞춤형으로 설계하며 지원해 나가겠습니다.
에이아이, 반도체 기반 등의 디지털 헬스 기기는 미래 방향을 세계적으로 선도하는 국제 수준의 가이드라인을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식품 분야에서는 첨단 푸드텍을 비롯한 세포 배양식품 등 미래 식품에 대한 기준을 선제적으로 제공하여 안전하고도 혁신적인 K푸드의 글로벌화를 촉진하겠습니다. 둘째, 안전을 철저히 담보하면서도 규제의 가속화 페달을 밟겠습니다. 신기술이 제품화되기까지 허가 절차를 속도감 있게 지원하며 글로벌 진출까지도 계속 견인하겠습니다. 글로벌 혁신 기술이 실제 제품으로 최단기에 실현되는 패스트트랙을 신설하겠습니다. 국가 알앤디 사업의 기획 단계부터 사전 상담, 임상 허가 심사, 글로벌 규제 장벽 대응까지 전략적으로 밀착 지원하는 시스템을 새로이 구축하겠습니다. 산업계가 국내에서의 규제 경험을 발판으로 글로벌 시장 진출까지 촉진할, 발판을 촉진할 수 있도록 글로벌 규제 조화도 선도하겠습니다. 식약처를 더블유에이치오 우수 규제기관 목록에 등재하여 수출 기업의 규제 장벽을 완화하고 디지털 헬스 등 강점 분야의 규제 표준을 선점하겠습니다. 더불어 국제 규제기구 등과 협업하여 상호 심사 허가 면제 기반을 확충해 나가겠습니다. 셋째, 현장에서도 체감할 수 있는 규제 혁신 점검 체계를 상시적으로 운영하여 불필요한 규제를 제거하겠습니다. 안전, 건강과는 무관한 절차적인 규제는 원점에서 재검토하고 민간의 자율성과 책임성을 강화한다는 원칙하에 민관이 함께 개선 과제를 발굴하여 규제 혁신 백 대 과제 로드맵을 수립 추진하겠습니다. 기업의 애로사항은 규제 해소 삼심제를 도입하여 규제 해소의 필요성을 수요자 입장에서도 함께 면밀히 검증하겠습니다. 또한 글로벌 기준과 국제 기준을 심층적으로 비교 분석하여 외국에 비하여 불합리하거나 뒤처지는 규제는 적극 개선하겠습니다.
아울러 혁신기술에 대한 규제 전략을 속도감 있게 추진하고 미래 신기술에 대한 맞춤형 규제의 질을 높이기 위해서는 심사 전문 인력이라는 핵심 인프라가 필요합니다. 식약처에서는 식의약 전반에 걸쳐 심사자의 역량을 강화하고 미래 규제 전문 인력의 양성에 힘쓰겠습니다. 급성장하는 바이오 디지털 헬스를 비롯한 식의약 분야는 국민의 안전망 견고와 보건 안보, 그리고 글로벌 핵심 산업으로 그 어느 때보다 중요한 기로에 서 있습니다. 식약처는 시대적 사명감을 가지고 새 정부의 국정과제인 바이오 디지털 헬스 글로벌 중심 국가를 위하여 국민과 지속적으로 소통하며 도약해 나가겠습니다.